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 쓰리디 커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쓰리디 커서는 위치를 나타내는 중심점입니다. 혹시 쓰리디 커서가 보이지 않는다면 오른쪽 상단의 Viewport Overlay를 열어봅시다. 쓰리디 커서의 체크 박스를 표시해줍니다. 큐브를 생성해줍니다. 큐브는 쓰리디 커서 중앙에 생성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쓰리디 커서를 옮겨보겠습니다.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을 빈 화면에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sphere를 생성해줍니다. 이번에는 쓰리디 커서를 sphere 위에 찍어봅니다. 그리고 큐브를 생성해봅니다. 쓰리디 커서는 오브젝트 위에 위치할 경우 자동으로 snap됩니다. 면 위에 붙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쓰리디 커서의 위치를 초기화하는 방법은 N 도구창을 열어 View 탭을 눌러줍니다. 쓰리디의 위치 부분을 X, Y, Z를 영으로 맞춰줍니다. 단축키는 Shift C입니다. 이번에는 큐브를 중심점에서 띄워놓은 다음 회전을 주겠습니다. 큐브의 회전이 쓰리디 커서를 중심으로 됩니다. 그렇다면 큐브의 중심으로 회전하고 싶다면 Transform Origin을 Bounding Box Center로 바꿔줍니다. 회전해 보겠습니다. 오브젝트 중심점을 기준으로 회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모두 지우고 큐브를 생성해줍니다. 큐브의 중심에 주황색 점이 찍혀 있습니다. 이는 오브젝트의 중심점을 의미합니다. Object 모드에서 위치 변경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쓰리디 커서를 vertex 중앙에 놓아야 합니다. Alt 누르고 링 방향의 엣지를 눌러줍니다. 마우스 오른쪽 Snap Vertices의 Cursor to Selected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링 중앙에 쓰리디 커서가 위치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맨 아래 부분의 vertex에 쓰리디 커서를 옮겨줍니다. Object 모드에서 set Origin의 Origin to 쓰리디 Cursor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중심점이 쓰리디 커서가 있는 쪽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회전값을 넣어서 차이를 확인해줍니다. Pivot point 중 Individual Origin은 두 개의 오브젝트 선택 시 각자의 중심점으로 움직이겠다는 것입니다. 아래의 Median Point는 두 개의 오브젝트의 중심에서 움직이겠다는 것입니다. Active Element는 마지막에 선택한 주황색 선이 보이는 활성화된 오브젝트를 중심으로 움직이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쓰리디 커서를 옮겨보고 오브젝트의 중심점 및 Transform pivot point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